목동종로학원에서 재수를 통해 수시 논술 전형으로 인하대 의예과에 합격한 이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기 초에 의대를 목표로 공부를 하기로 다짐을 했습니다. 그러나 학생부 등급이 2등급 중반대밖에 되지 않았고 정시로 가기에는 영어라는 과목에 발목을 잡혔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의대를 갈 방법은 논술 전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학기 초부터 학원에서 하던 논술 프로그램을 꾸준히 차근차근 따라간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단기 논술 특강보다는 저희 학원에서 하던 수학 논술 프로그램과 과학 논술 프로그램을 통하여 학기 초부터 천천히 차근차근 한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수학 논술의 경우 꾸준히 나누어 주시던 문제들로 실전 감각을 늘리고 낯선 주제를 수업을 통하여 익숙해지게 하였습니다. 과학 논술은 제가 생원과 화원을 한 경우로 투 과목의 개념이 많이 모자랐지만 수업으로 많이 잘 메꾸었고 나누어 주시던 문제로 실전 경험을 많이 늘렸습니다. 또한 이렇게 하는 것들이 실전에서 많이 겹쳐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주일에 수학과 과학을 합쳐서 4시간이라고 하는 시간은 많은 부담이 될 것처럼 보이지만 이 수업에서 배운 것들이 수능 공부와 많이 겹칠 때가 있어서 수능 공부를 전반적으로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복습의 기회가 되어서 많은 부담은 되지 않았습니다. 재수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은 학기 초에 매일같이 7시 반까지 학원에 등원하는 것이 가장 힘들었고 또한 7, 8월 달에 대학생 친구들이 방학을 하였을 때 놀지 못하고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영어를 굉장히 못하는데 4월 모의평가 때 100점을 맞고 자신감과 탄력을 받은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비록 결과는 좋지 않더라도 그 기억으로 계속 공부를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재수를 하면서 성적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자기 자신의 공부 방법과 학원을 믿고 그냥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공부 중간중간에 적절한 휴식 시간을 갖는 것도 가장 중요한데 공부를만 하다 보면 집중력도 흐트러지고 체력이 많이 떨어져 건강상의 문제도 있고 효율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휴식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이 목표하던 대학 점수가 모의고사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자만하지 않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